안녕하세요. 코인하는 고선생 리플파 리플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어떻게 우리의 리플이 이럴 수 있죠? 엄청난 급락. 이게 뭐죠 도대체? 이게 무슨 모양입니까? 그쵸? 엄청난 급락, 엄청난 급등. 야, 이렇게 급등을 할 수가 있나? 근데 다시 급락. 자, 이렇게 변동성이 커지면 힘들다 이거죠. 힘들어. 하지만 요거를 제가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저점 자리를 한번 잡아보도록 합니다. 저점 자리. 그래서 매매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기 때문에 저점 자리 잘 잡으시고요. 혹시 선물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요. 롱숏 잡는 분들. 요런 저점 자리 딱 잡아가지고 대박 한번 내서 그동안의 손실을 메꿀 수 있는 기회를 한번 오늘 영상을 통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은 댓글들 영상 만드는 큰 힘이 되니 부탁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또한 영상 중에는요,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이렇게 강력한 상승이 나타날 수 있는 일명 단알코인, 단알코인들을 제가 드리고 있습니다. 이 단알코인을 통해서 빠르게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어요. 즉 시드를 빠르게 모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런 친구들의 특징은 보시다시피 빨리 지나가 버립니다. 굉장히. 그래서 타이밍을 잘못 잡게 되면은 자칫하면 고점을 잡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이것이 타이밍이 너무 중요하다. 타이밍. 그러니까 그 타이밍을 어떻게 잡냐? 삼백육십 일 이십사 시간 계속해서 모니터링을 하면 되면, 하면 전 종목을 돌려보면서 솔직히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 그러면 이것을 하고 있는 애들이 있어요. 저, 저 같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의 정보를 활용하면 되는 겁니다. 자, 최근에는 요게 이제 또 타이밍이 나왔어요. 이제 막 따끈따끈합니다. 따끈따끈해요. 그도 그럴 것이 저녁 아홉 시 이월 오일 수요일 어제입니다. 에스티피 백 원이야. 예, 타점 여러 개 고려드렸죠. 이유는 거래량 터졌죠. 이동평균선 뚫고 올라가고 있죠. 매도가는 이제 추후 무료로 무료 당연히 공지하고 있고요. 단알코인 적중률 지금 구십오 퍼센트 넘어가고 있어요. 이런 코인들 함께 잡으시면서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근데 무료예요. 너무 좋죠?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무료, 무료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선물 고선생 드립니다. 이번 주 상위 일 퍼센트 비공개 세력주 급등 종목 시바이누부터 엄청난 폭등 나오는 것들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급등 나올 수 있는 코인 종목 칠 일 동안 무료로 받는 전화번호 알려드리죠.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일, 상위 일 퍼센트의 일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번 주 급등할 수 있는 상위 일 퍼센트 비공개 세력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엑스알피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는데, 야, 이렇게 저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치고 내려가고 있거든요. 자, 이거 이렇게 연결해 보겠습니다. 요 라인이 지금 만들어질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지금 삼십 분 봉으로 보고 있는데 다시 네 시간 분봉으로 한번 봅시다. 네 시간 분봉으로 보면, 야, 이 뭐 변동성이 거의 장난이 아닙니다. 그쵸? 근데 뭔가가 만들어질 것 같아. 자, 봐보세요. 자, 봐보세요. 뭔가가 지금 만들어지기는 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이렇게 오른쪽 어깨가 지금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왼쪽 어깨와 머리가 조금 시간은 있지만 이게 이제 일봉으로 하게 되면 이게 굉장히 예쁘게 되지만 약간의 거래, 거, 어, 거리는 있지만 이런 식으로 갈 확률이 높아요. 어깨는 요 라인을 타고 올라갈 확률이 높습니다. 이게 여기 지금 내려와 있죠, 조금. 여기서 형성이 될지 여기서 형성이 될지 아무도 알 수는 없지만 이 자리가 어딘지를 봐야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자리가 단기간에 저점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저점. 왜? 역 헤드앤숄더가 나왔기 때문에 치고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지금 같은 시장에. 물론 이것을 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비트코인의 반등이 나와줘야겠죠. 자, 이렇게 역 헤드앤숄더의 모양이 나온 상황 속에서 그러면 몇 가지 근거를 또 제시를 해봐야 돼. 뭐냐면, 자, 보세요. 이 부분, 이 부분 요걸 좀 올려볼까요? 좀 내려 이렇게 해야지 보이겠죠? 아유, 뭐, 뭐 거래가 너무 많이 터져가지고. 자, 이 빨강색 그래프가 보이실 겁니다. 이건 매수예요, 매수. 매수 주체. 엄청나죠? 이런 매수 주체가 강하게 나온 자리가 바로 저점 자리였다는 거예요. 저점 자리. 그쵸? 이렇게 저점 자리. 그래서 내가 이 저점 자리의 타이밍을 잡고 매수가 들어가졌다면, 여기 저점 자리죠? 올려봅시다. 고점 기준 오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혹시나 엑스알피, 유에스디티 기준 선물하시는 분들은 롱 포지션 열 배만 잡았어도 오백오십이고요. 이십 배만 잡았어도 천백 퍼센트의 수익이 났던 거예요. 천백 퍼센트. 엄청난 수익입니다. 그래서 이 변동성에 대해서 판단을 해 주셔야 되는데, 그러면 어, 이번엔 오른쪽 어깨가 나오게 된다 그러면 엄청난 상승이 지금 기대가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하지? 그럼 자리가 어디지? 간단합니다. 요렇게와 같이 똑같은 매수가 폭발하는 자리가 나오면 이렇게, 그러면 이 자리가 가장 강력한 폭등 직전의 저점 자리가 될 거라는 거죠. 그렇죠? 바로 이 자리. 이 자리가 어딜지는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내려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내려가지 않고 그냥 요 라인을 타고 옆으로 흐를 수도 있어요. 흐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때부터 상승이 나오는 게 중요한 거겠죠. 그쵸? 그래서 우리가 체크해야 될 것은 바로 이 자리. 요 터지는 요것을 체크를 해주시면 돼요. 이 자리가 어깨를 위한 저점 자리가 될 겁니다. 지금 현재 제 그냥 제 개인적인 뇌피셜로서는 이 달러 정도 부근이 되지 않을까. 조금 더 하락을 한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무도 모릅니다. 아무도 모르지만 그렇게 되지 않을까라는 살짝 그런 느낌이 드는데, 그거는 상황을 봐야 돼요. 왜냐면 갑자기 이게 터질 수 있거든요. 예, 터질 수 있고, 또 하나 체크를 해보자면 바로 이 알에스아이 지표의 oversold입니다. 이 삼십삼 이하의 oversold. 이 자리가 나온다라고 하면 이때는 저점 자리 확인이죠. 왜? 거의 패닉 셀이기 때문에. 참 재밌는 것은 이 저점 자리가 나옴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매수세가 터졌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세력이다. 이거는 세력. 아는 사람들이 이게 다 한 거예요. 딱 봐도 그렇죠? 저점 자리 신호가 나오니까 땡겨버리지 않습니까? 그렇죠? 따라서 이 자리를 찾는 작업을 같이 함께 하시면 되겠고요. 이런 자리 나오면 제가 또 말씀을 좀 드리겠죠. 자, 이 자리 나왔을 때 베팅을 하셔야 돼요. 베팅. 근데 문제는 돈도 없고, 예, 그래서 꿀돈도 없다. 그러면 결국 시드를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시드 만드는 방법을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돈을 버는 방법은 정해져 있습니다. 결국 시드고요. 자, 일 퍼센트, 헤이, 별것도 아니네. 근데 내 백 퍼센트와 똑같은 수익을 내고 있어. 이게 시드의 차이예요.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지만 이 시드가 결국에 부의 차이를 만들어 버린다는 거예요. 그 시드를 어디서 벌 거냐 이겁니다. 액션을 취해 주셔야 돼요. 액션을. 어떤 액션? 아니, 저점과 고점을 잡으셔야지. 또 은행, 은행 가, 은행 가서 대출 액션 취할 겁니까? 아니면 옆에 아시는 분한테 또 돈 이렇게 꿀 겁니까? 예? 이건 아니죠. 이런 액션 말고 진짜 액션. 저점 고점, 저점 고점, 저점 고점. 실제 코인으로 돈 벌려면 코인으로 시드를 만들어 주셔야죠. 그쵸? 그리고 심지어 제가 이제 직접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매매할 때마다 이 타이밍을 같이 드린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 어제 저녁 아홉 시만 해도 에스티피 나오지 않았습니까? 백 원 이하로 한번 봐보세요. 예. 다날코인 적중률 구십오 퍼센트, 지금 벌써 십 퍼센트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런 코인들 잡으셔서 시드를 만드실 분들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무료라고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아무튼 제 영상 늦게까지 시청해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최고의 밈코인이 될 베이비 도지코인, 이 친구가 아마 대박을 칠 겁니다. 요놈 제가 무료로 드립니다. 무료 airdrop 받는 방법 말씀드릴 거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일억 만드는 프로젝트 방법까지 이야기 나눠보죠.
전하는 말씀 좀 이야기할게요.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고 선생이 전부 다 드리고 있고요. airdrop 수량은 일억 개에서 오십억 개 저희가 물량 소진 시까지 다 드릴 겁니다. 십칠 일부터 진행을 하고 있고요. 아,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문자로 리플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이 베이비 도지코인은 지금 트럼프 정부에 있어서 가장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즉 백 배, 천 배, 만 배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천만 원 기준 십억, 백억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바로 밈코인이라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도지코인 폭등 우리가 익히 알고 있고요. 이제는 베이비 도지코인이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airdrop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물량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서둘러 주시길 바라겠고요. 제 영상 어, 시청해서 얼마나 감사드리고 댓글도 부탁드리면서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문자 리플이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일억 개에서 오십억 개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고선생 여러분들과 어떻게 소통하는지 좀 보여드리려고요. 단순합니다. 그냥 문자 보냅니다. 단문 전송, <laughs> 장문 전송. 이거 문자 보내는 프로그램이거든요. 이것도 막 얘기해야 되나? 문자 사랑, 여러분들의 사랑을 담아서 문자를 보내는 문자 사랑을 통해 가지고요. 그냥 보냅니다. 이번에 코인명 시바이누 등장을 했고요. 매수가, 뭐 이유 이렇게 까지 다 뭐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발송일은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 이십육일 십육 시 고, 아, 칠 분에 제가 보내드렸고요. 한 삼백사십여 분 정도 단체 문자로 발송을 해드렸다는 겁니다. 많이 신청하셨으면 많이 신청한 거고, 저는 조금 아쉽긴 하죠. 왜냐면 얘가 타점이 제대로 좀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수익을 좀 많이 보고 있는 상황인데, 아무튼 어, 고선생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과 삼 개월에 일억을 만들 수 있는 타점 잡는 것들을 어떻게 하냐? 문자를 통해서 발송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화면에 보시는 이게 예, 고선생의 계좌입니다. 좀 놀라셨죠? 사실 저도 여러분들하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똑같아요. 저도 돈 천만 원도 없이 이것도 좀 사실 껐습니다. 막 여기저기 꺼가지고 영끌해가지고 투자를 했는데 결국에 이렇게 수익이 났다라는 거예요. 저도 처음에는 많이 손실을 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저랑 같이 하시게 되면은 몇 개월에 삼 개월 안에 반드시 일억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일단 이 시드머니 일억을 만드셔야지만 그 이후에 이억, 삼억, 사억 저처럼 십억 이상의 자산을 보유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함께 가시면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이 계좌가 여러분들의 계좌가 안 될 이유는 단 하나도 없다라는 겁니다. 자, 시바이누 매매한 거 보이시죠? 예, 보이실 겁니다. 삼억 정도 매수했고요. 팔 퍼센트 수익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이천육백만 원. 요게 바로 시드의 힘입니다. 시드가 많아야지 적게 해도 수익이 충분히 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삼 개월에 일억이 진짜 필요하실 것 같아요. 지금 불, 같은 불장에 이거 못 잡으면 좀 속상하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상단에 개인 번호 오픈해 놓았습니다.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요.